야, 지금 몇 시까지 낚시하고 있는 거야? 잡히긴 잡히겠냐?
아, 지금 세 시간째 하고 있잖아.
아, 배고파 죽겠어.
아! 오, 오, 걸렸어, 걸렸어.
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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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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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야,
걸렸어. 뭐야, 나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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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
뭐가 나왔어?
뭐야, 뭐야?
뭐야, 우와. 야, 야, 근데 강에서 무슨 낙지가 나와?
왜 낙지가 강에 있어?
야, 먹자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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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는 거야?
안 들어와.
어우, 진짜. 맛있겠다.
빨리 먹고 싶다.
빨리 먹고 싶다.
내가 다 먹어야지.
내가 다 먹을 거다.
뭐야?
귀신해.
낙지 어디 갔냐?
야, 어디 갔냐고.
아니, 난 아니야.
내가 먹은 거 아니야? 얘 안 먹었고.
나 진짜 안 아니야, 진짜.
네가 먹은 거 아니야? 네가 먹었잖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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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지 옮긴다 그랬고. 씨.
야, 진짜 안 먹었어. 안 먹었어.
잠깐만. 두꺼비지. 두꺼비가 갖고 온 거 같아.
두꺼비. 두꺼비? 이 자식, 이 자식 진짜 우리 양식을 죽었어 아주 그냥.
낚시 두꺼비.
너구라, 너구라, 이 나와봐. 실아야, 안에 없니? 있는 거 다 알아. 빨리 나와. 빨리 나와.
아, 냄새가 나는데.
야, 너 우리 배신자야.
어, 왔어?
너 뭘 그렇게 혼자? 어우, 치킨.
어, 어서 와.
내가 정말 좋아하는 거 알잖아, 이 자식아. 야, 혼자 그렇게 먹으면. 어, 자연산이네. 야, 나 혼자 들어갈게.
어이, 실아!
일오팔팔.
나도 있어.
장비.
야, 나도 있다.
야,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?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아,
아, 이제 남은 거 두꺼비뿐인데 어떻게 잡아?
아, 두꺼비는 웬만해선 안 잡힐 거란 말이지.
방법이 있지.
어?
무슨 방법?
소를 잡을 땐 소 골로 가는 거야.
그럼 그렇지. 아.
아, 몰라 임마. 야, 거기 안 서? 죽을래?
넌 지금 소굴이 중요하냐, 이 새끼야. 아유.